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이곳은 구미시 형곡동입니다. 당 물건은 2023년 12월 현재 올 리모델링 완료한 물건으로 세입자 입주 추진 중인 물건입니다. 월세 수익 좋은 물건으로 월 515만원 나오는 건물로 노후를 위하여 투자하시면 좋을 물건입니다. 당 건물은 형곡동에 위치하고 시청과 각종 관공서와도 1.5km 이내에 위치하여 살기 좋고 월세 수익 좋은 건물입니다. 인근으로 초, 중, 고등학교가 있어 학군 좋은 동네이며 바로 뒤에 금오산 줄기인 산이 있어 공기 맑고 물 좋은 곳이며 등산하기 좋은 곳입니다. 올 리모델링한 건물 외부 및 내부 영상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막 리모델링한 건물로 전자제품이 설치 전이라 감안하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제품은 새 것으로 설치하고 TV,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건조기, 전자레인지까지 설치됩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81.5평, 건물 면적 167평, 준공일자 2003년 8월 6일, 올 리모델링 한 건물로 준공일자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주차대수 7대, 도로는 북 8m, 서 8m 코너 접한 건물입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미니 투룸 6가구, 투룸 6가구, 쓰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쓰리룸은 주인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13가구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은 미니 투룸 1가구, 투룸 1가구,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은 미니 투룸 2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은 2층과 동일하게 미니 투룸 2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은 미니 투룸 1가구, 투룸 1가구, 쓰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8억 5천만원, 융자 3억원, 보증금 4억 7,500만원, 인수가가 7,500만원입니다. 현월세가 515만원 나오는 건물로 이자 6% 공제 후에 월 365만원 나오는 건물로 수익률이 58.4% 나오는 건물입니다.
구미권의 대기업들이 투자 발표를 하였고 구미권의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 입주를 하면 2차 밴드와 3차 밴드 회사들이 구미권으로 같이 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서 앞으로 구미권이 빠르게 인구 증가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구미권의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하면 인구가 증가하고 부동산 가치는 자연스럽게 상승이 예상되므로 지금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서울과 경기도 등 타 지역분들의 문의가 많은 지역이 구미지역입니다. 2023년 구미권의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됨으로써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미권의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많습니다. 인근에 산업단지가 가깝고 대기업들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대구, 경북 신공항이 구미와 가까워 인구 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되므로 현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현 시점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당 건물과 같이 올 리모델링한 건물은 10년간은 수리할 필요 없이 임대료만 받을 수 있는 건물로 임대료로 생활할 수 있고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많아 투자도 되는 건물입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위치 좋고 가격 낮은 꼬마 빌딩, 상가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